안녕하세요. 얼마 전 파혼하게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결혼 준비하면서 갈라서는 커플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그게 제 이야기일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이렇게 제가 사연까지 보내면서 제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더더욱 상상도 못했고요. 구구절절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만 일단 제일 문제는 남자친구가 어머님과 제 사이에서 중간 역할을 전혀 못했다는 거예요. 막말로 망가진 오뚜기도 아니고 어떻게든 가운데서 중심 한번 제대로 잡아보려는 척도 안 하더라니까요. 그냥 어머님 말씀이라면 아예 생각 자체를 안 하고 무조건 따라가는 식이었어요. 그리고 보아하니 이러다간 평생 남편 아닌 어머님 아들 껍데기만 데리고 살지도 모르겠구나 싶었죠. 그래서 말 그대로 어머님 품 안에서 오래오래 살라고 제가 헤어져 준 거예요. 아무튼 남자친구가 도대체 뭘 얼마나 잘못한 건지 궁금하실 테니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결혼 이야기가 오가던 당시 양가 형편이라던가 연애 중에는 선뜻 얘기하기 어려운 부분을 오픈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뭐 누가 더 나을 것도 없이 비슷하더라고요. 저희 둘이 벌이도 비슷했고요. 그래서 여기까지야 서로 크게 개의치는 않았습니다. 우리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도 잘만 산다고 서로를 격려할 정도로 서로에 대한 나름의 믿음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결국 저희를 기다린 건 아름다운 해피엔딩이 아닌 파혼이라니 또다시 좀 씁쓸해지네요. 아무튼 결혼 준비를 하다 보니 여러 가지로 신경 쓸 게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돈 없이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 보였죠. 그래서 어떻게든 조금이나마 아껴보려고 발품 송품 팔아가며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러던 와중 남자친구 어머님과 같이 식사를 하게 됐던 날이었어요. 결혼 준비는 어떻게 해나가고 있는지 뭐 그런 대화가 오갔는데 어머님께서 요즘 집을 알아보고 계신다셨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먼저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무슨 집을 알아보고 계시냐고 묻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께선 니들 살 집이지 무슨 집이겠냐며 대수롭지 않다는 듯 대꾸하셨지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남자친구하고는 이미 양가 어른들의 도움 없이 각자가 모은 돈을 합하고 부족한 건 대출받아 결혼식도 치르고 집도 구하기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저희 살집을 알아보고 계신다 하니 당황스러우면서도 감사하기도 하고 솔직히 좋은 쪽으로 마음이 심란하더라고요. 그리고 남자친구를 보니까 남자친구도 전혀 몰랐던 것 같고 그래서인지 저만큼이나 당황한 눈치였지요. 이후로 식사 내내 분위기는 화기애 그 자체였습니다. 구해주시는 집이 어떤 집이건 간에 감사한 마음으로 살겠다는 인사도 몇 번이나 드렸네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부모님께 남자친구 어머님이 하신 말씀을 전하니 두 분 다 무척이나 기뻐하시면서 그럼 우리도 너를 빈손으로 보낼 수는 없지 않냐며 오천만 원을 해주시겠다 하셨습니다. 그 정도면 혼수를 채우던지 집을 고치는 데 쓰던지 아니면 차를 한 대 뽑을 수도 있지 않겠냐 하시면서요.
참고로 저희는 서울과는 비교적 먼 거리의 지방에 있고 그렇다 보니 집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게다가 남자친구 부모님은 당장 먹고 사시는 데는 지장이 없으셔도 노후 준비는 안 되어 있으시다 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저희가 어느 정도는 도와드려야 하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 나름대로 해주시는 집이 일억대의 빌라 정도 아닐까 짐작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에 비하면 제가 모아놓은 돈이 사천이 좀 넘었고 저희 부모님이 오천을 해주신다 하셨으니 거진 일억을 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딱 절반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죽을 정도로 제가 덜 해간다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저희 부모님께서도 오천을 해주신다셨기에 그 소식도 전할 겸 다시 한번 남자친구 어머님을 모시고 식사하는 자리를 갖기로 했어요. 겸사겸사 어머님이 알아보고 계신다는 집이 어딘지 뭐 그런 것도 여쭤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비록 어머님이 해주시는 집에 직접적으로 돈을 보태는 건 아니어도 어쨌든 저도 제법 큰 돈을 가지고 시집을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신혼집에 관해서라면 제 의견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렇다고 제가 고집을 부리겠다던가 뭐 그런 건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저 기왕이면 저랑 남자친구 둘 다 출퇴근하기에 편한 곳이면 좋겠다 싶었고 남자친구 본가든 저희 부모님 집이든 어느 쪽으로도 가깝지 않은 곳이면 했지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그간 어떻게 지냈는지 뭐 가벼운 안부를 주고받으며 대화가 오갔어요. 그런데 도통 집에 대한 이야기는 어머님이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레 집은 혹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되냐고 애교스럽게 여쭙습니다. 그런데 어머님께선 다 당신이 알아서 잘 알아보고 있으니 신경 끄란 말씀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니 저도 더는 할 말이 없었죠. 이후로 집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 건 한 달쯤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남자친구랑 카페에서 데이트를 하던 중이었는데 어머님한테 전화가 걸려왔거든요. 그리고 남자친구 딴에는 소리를 있는 대로 줄인다고 줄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핸드폰 너머로 통화 내용이 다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엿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 이미 계약도 끝났고 잔금만 치르면 되는 상황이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님과 통화가 끝난 남자친구에게 집이 도대체 어디냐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궁금했던 걸 쏟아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자기도 잘 모른다는 말로 일관할 뿐 제대로 된 대답을 주지 않았죠. 그리고 바보같이 그때도 저는 정말 남자친구가 몰라서 대답을 못 해주나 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연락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왜 남자친구 어머님께서 그렇게 집 이야기를 쉬쉬하셨는지 알게 되었네요.
남자친구한테 집을 봐야 혼수를 뭘 살지 정하고 할 거 아니냐. 뭐 하나 진도가 안 나간다 하고 참다 못한 제가 짜증을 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며칠 뒤 남자친구가 집 구경 가자며 저를 데리러 왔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저는 신났었죠. 어느 동네에 어떤 집일지 밑도 끝도 없이 상상만 했었는데 드디어 결혼 자체가 뭔가 실감이 났달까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내비에 주소를 찍는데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이 드는 위치였어요. 이건 뭐 남자친구의 본가나 저희 집에서나 가깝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멀어도 너무 멀었거든요. 게다가 동네에 도착해보니 제 예상대로 교통편도 속된 말로 거지 같았습니다. 원래 아파트를 중심으로 상권이 형성될 예정이었는데 회사가 부도가 났다나. 아무튼 그래서 뉴스에도 나오고 제법 떠들썩했던 동네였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대중교통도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았고 그렇다 보니 출퇴근을 하려면 걸어서 이십 분은 나와야 그나마 버스를 탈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뿐인가요? 그 버스를 타고 바로 회사에 갈 수나 있으면 몰라요. 문제는 그 버스를 타고도 두 번을 더 갈아타야만 했습니다. 정말이지 눈앞이 캄캄한 게 이직을 해야 하나 하는 생각까지 들었다니까요. 게다가 차는 한 대뿐이니 남자친구든 저든 둘 중에 한 명은 무조건 대중교통을 타야 하는데 애시당초 차는 남자친구 차였으니 빼도 박도 못하고 제가 그 개고생을 떠안게 생겼던 거죠. 하지만 더 황당한 게 남아있었으니 바로 집 그 자체였습니다. 저희 둘이 사는 신혼집이니 이십사 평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실제로 남자친구랑도 그렇게 하기로 했었고요. 그런데 어째선지 어머님이 해주시는 집은 단지 내에서 제일 큰 삼십사 평짜리 아파트였습니다. 시세로 이억 칠천, 서울 집값에 비하면 귀여운 수준이겠지만 저한테는 너무나 크게 느껴졌지요. 남자친구한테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노후 준비도 안 되어 있으시다며 이런 집을 우리한테 해주셔도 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대출받아서 해주신 거면 앞으로 상환은 어떻게 하실 거지? 하면서요. 솔직히 저희가 당장 아이를 가질 것도 아니고 그러니 굳이 빚을 내가면서까지 큰 집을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게다가 아파트는 관리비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아니다 싶었습니다. 해주시는 남자친구 부모님껜 감사한 마음이었지만 차라리 저희가 출퇴근하기 좋은 곳에 더 작은 평수 빌라를 구해주셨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었죠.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어머님 좀 뵙고 가자고 했더니 영 내켜하질 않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밀어붙여서 결국 남자친구 본가에 들렸습니다. 어머님이 연락도 없이 무슨 일이냐시길래 방금 집 보고 오는 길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활짝 웃으시며 어때 좋지 하시는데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순간 어떡하나 싶대요. 하지만 이내 그래도 아닌 건 아닌 거지 싶어서 어머님께 그렇지 않아도 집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있어서 찾아왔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솔직히 말씀을 드렸어요.
집은 좋지만 저희 둘한테는 너무 과한 것 같다고 계약금을 얼마나 내셨는진 모르겠지만 집주인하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시면 안 되겠냐고요. 그리고 저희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 십사 평 빌라면 충분할 것 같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선 그 빌라는 너무 작다며 거기서 어떻게 내 식구가 사냐고 하시대요. 그리고 저는 순간 어머님께서 대충 저희가 앞으로 둘은 낳을 거라는 전제에 하시는 말씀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저희가 결혼하면 어머님 아버님이 저희랑 사실 거란 뜻이었지요. 어이가 없어서 그럼 처음에 집 얘기가 나왔을 때부터 집을 해주는 대신 모시고 살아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야 하는 거 아니냐 하고 저도 모르게 따지듯 여쭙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선 저보다 더 황당하단 표정을 하시고는 자식이 부모를 모시고 사는 건 당연한 건데 그걸 꼭 말을 해야 하냐는 거예요. 그리고는 오히려 저더러 너는 그럼 내가 너희한테 집을 왜 사준다고 생각했냐는데 할 말이 없었죠. 그리고 말문이 막혀 아무 말도 못하는 저를 보시고는 어머님은 한층 더 당당해지신 목소리로 큰 방은 어머님 아버님이 쓰실 거고 작은 방 하나는 저희가 쓰랍니다. 그리고 방 하나 남는 건 나중에 저희가 애 낳으면 걔가 쓰면 되지 않겠냐며 얼마나 좋냐는데 한마디로 어머님 나름대로 다 계획이 이미 있으셨던 거죠. 게다가 너무 화가 나서 남자친구를 쳐다봤는데 저랑 눈이 마주치자 쓱 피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런 모습까지 보고 나니 저 대신 제 입장을 헤아려줄 사람은 여기 지금 한 명도 없구나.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안 되겠다 할 말은 해야겠다 싶어서 어머님께 따지고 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저희가 양쪽 부모님 도움 없이 저희 힘으로 결혼하겠다고 말씀드리지 않았냐. 그런데 굳이 집을 해주신다 하셔놓곤 이제 와서 같이 살자 하시면 곤란하다고요. 그리고 저는 모시고 사는 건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자신도 없다. 그러니 저희는 처음 계획대로 도움은 받지 않겠다 했거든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그럼 그 아파트는 어떡하냐입니다. 그래서 계약금이 아깝긴 하지만 어쩌겠냐고 그건 포기하셔야 할 거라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이미 잔금도 다 치르셨다는 거예요. 아니 아직 결혼식까지는 한 달이나 남았는데 그걸 왜 벌써 치르셨냐니까. 뉴스에 금리가 오르네 어쩌네 하길래 차라리 한 달 더 이자를 내고 말지 싶어서 일찍 잔금을 치르셨다나요? 그리고 뭐 오며 가며 이삿짐도 하나씩 나르고 그러시려고 하셨다면서요. 그리고는 따로 살던지 말던지 저희 마음대로 하라고 하시더니 그래도 아파트 대출은 저희가 갚아야 한답니다. 하지만 같이 살면 당신들도 같이 갚아줄 거니까 생각 잘하라나요? 그리고 뭐 저희한테 다 내라고 안 한답니다. 관리비도 나눠서 내주실 거고 뭐 나중에 애 낳으면 애도 키워줄 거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절대 저희가 손해가 아니다. 오히려 이득이다. 말도 안 되는 말씀만 골라서 하고 계셨지요. 그리고는 막말로 당신들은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면서 살고 있으니 결국 이 집 저희 거 되는 건 시간 문제인데 도대체 뭐가 그렇게 불만이냐고요. 기가 막혔어요. 막말로 뭐 정말 대출 하나 없는 아파트를 고스란히 상속받는 것도 아니고 남자친구 부모님 두 분 다 이제 겨우 육십 대 중반이세요. 그러니 백 세 시대라는 요즘 정정하신 두 분을 보고 있으면 아무리 못해도 앞으로도 최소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은 더 사실 게 분명하거든요. 그럼 뭐 한마디로 제가 못해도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은 모시고 살아야 한다는 얘긴데 그 후에 아파트를 받는 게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이라고요. 결국 제대로 대화를 마무리 짓지 못한 채 서로 감정만 상해선 저 먼저 인사드리고 남자친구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도 데려다 주겠다며 따라 나왔어요. 그리고 그렇게 집으로 오는 길 남자친구가 저를 쓱 보더니 불만 가득한 말투로 왜 자꾸 어머님 말씀에 삐딱선을 타냐고 묻대요. 가뜩이나 짜증나 죽겠는데 집에선 내내 한마디도 안 하고 있던 인간이 기껏 한다는 소리가 그러니 얼마나 화가 나던지요. 그래서 남자친구더러 상황 파악이 안 되냐 따졌습니다. 내가 거기서 어머님 말씀에 내내하게 생겼었냐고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너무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라더니 그러다가 나중에 결혼해서 어머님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냐는 소리까지 해댔습니다. 그러다 호되게 시집살이라도 당하면 다 제 탓이라면서 말이죠. 가뜩이나 심란해 죽겠는데 시집살이라니. 아주 불난 집에 기름을 들이붓는 말이었습니다. 너 말 잘했다고. 네가 말한 대로 내가 왜 그런 걱정을 하면서까지 너랑 결혼을 해야 하냐 했어요. 그리고는 나는 차라리 월세로 단칸방에서 시작하면 시작했지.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사는 조건이면 아파트도 다 필요 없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뭐라는 줄 아세요? 지금 다시 생각해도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럼 자기가 어머님한테 말씀 잘 드려서 시집살이는 못 시키게 하겠다면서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 산다 생각하지 말고 룸메이트라고 생각하고 같이 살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대출은 월세 낸다 생각하면 된다면서 말귀를 못 알아들어 처먹는구나 싶어서 다시 조근조근 설명을 했습니다. 어머님이 만약에 처음부터 같이 사는 조건으로 집을 알아보시고 계신 줄 알았다면 나는 바로 거절했을 거라고. 그런데 같이 사는 건 쏙 빼놓고 이제 우리더러 대출까지 갚으라고 하시니 내가 어떻게 그걸 받아들일 수가 있겠냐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표정이 싹 바뀌어서는 그래서 저더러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대요. 뭐 어머님이 사기를 치셨다고 얘기라도 하고 싶은 거냐면서요. 그리고 그런 남자친구의 뻔뻔하고 파렴치한 태도는 저로 하여금 결혼 자체에 의구심을 갖게 했습니다.
아직 결혼한 사이도 아닌데 벌써부터 어떻게든 제가 어머님한테 맞춰드리길 바라는 사람이 결혼하고 나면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게 분명하다 싶었으니까요. 어째선지 남자친구와 대화가 길어질수록 싸움도 커져갈 뿐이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차 세우라고 하고는 더는 하고 싶은 말도 할 얘기도 없다 했습니다. 그리곤 우리 결혼하는 건 다시 한번 생각 좀 해보자 하곤 택시를 부르는데 솔직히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제가 이 정도로 세게 나가면 남자친구가 하다못해 미안하단 말이라도 한마디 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웬걸요. 제가 택시를 부르던 말던 본체만 체하더니 붙잡지도 않고 하다못해 조심히 들어가란 인사조차 없더라니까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며칠 동안 남자친구도 저도 서로에게 아무런 연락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황당하면서도 한편으론 이렇게 우리가 끝났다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열흘째 되던 날인가 남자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저는 좀 당황스러웠지만 동시에 한편으론 그래도 그때만 하더라도 마음 정리가 다 되지 않았던 상황이었는지 남자친구가 사과라도 하려고 연락을 해왔나 하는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그건 완전한 착각이었습니다. 결혼식장 계약을 앞두고 뷔페 시식을 잡아둔 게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그 얘기를 하면서 몇 시에 만날 거냐 물었거든요. 그것도 정말 아무렇지 않은 목소리로 말이에요. 기가 막혀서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그때부턴 정말 전화고 문자고 싹 다 무시하기 시작했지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남자친구가 저희 집 앞에 찾아왔어요. 다만 제가 자기 연락처를 싹 다 차단했다는 걸 눈치라도 챘는지 경비실에 부탁해서 인터폰으로 연락을 해왔더라고요. 그리고 이때도 저는 또 남자친구가 정말 반성이라도 했나 싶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굳이 저희 집 앞까지 찾아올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경비실 앞으로 나가니 마음고생이라도 한 건지 한층 헬스케진 남자친구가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니나 다를까 저를 발견하자마자 저를 붙잡더니 자기가 정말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제가 죽어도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는 못 산다고 하니 자기가 양보하기로 결심했다나요? 솔직히 양보라는 단어부터가 심기에 거슬렸지만 그래도 사과를 하러 왔다는데 거기다 대고 딴지를 걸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말 없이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제가 뭐 감동이라도 했다고 오해를 한 건지 정말 얼토당토하는 이야기를 이어나갔지요. 비록 같이 살진 않게 되었지만 그래도 자기 어머님 아버님 입장에선 온 가족을 위해 대출까지 받아가며 아파트를 장만하셨으니 이자만이라도 우리가 대신 내드리는 게 맞는 것 같다고요. 저는 정말 내 귀가 어떻게 됐거나 아니면 저 인간 머리통이 어떻게 됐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아니, 말이 안 돼도 정도가 있지. 당장 너랑 나도 집도 절도 없고 그 아파트는 어머님이 우리랑 상의를 하고 계약을 하신 것도 아닌데 한마디로 제가 왜 어머님이 싼 똥을 치워야 하냐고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일단 어머님 아버님만 돌아가시면 그 집은 우리 몫이라며 대출이자 그까짓 거 얼마나 한다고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냐는데 들으면 들을수록 결국 남자친구 마음속에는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 살거나 아니면 두 분이 멋대로 받으신 대출이자를 갚아드리는 것 말고는 없구나 싶대요. 그리고 솔직히 멍청하게도 저는 그때까지도 남자친구도 저처럼 집에 대해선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고 믿었거든요. 그런데 문득 실은 다 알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다 알고 있었기에 그렇게 제가 집에 관해서 물어보는데도 잘 모른다는 소리만 해댔던 거고 정말이지 온몸에 소름이 다 끼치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네 뜻은 잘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쩌겠냐고 이자 갚아드리면서 들어가 살라고 했죠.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드디어 자기가 저를 설득했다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희죽희죽 웃어대더니 저한테 막 이해해줘서 고맙다고 해댔거든요. 그리고는 핸드폰을 들고는 당장 어머님께 같이 살기로 했다고 말씀드려야겠다길래 결혼 엎어졌다는 이야기도 까먹지 말고 전해드리라 했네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순간 알겠어 알겠어 하다가 아차 싶었는지 방금 뭐라고 했냐며 되물었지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한 번 더 말해주겠다. 나는 더는 너랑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러니까 두 번 다시 내 근처엔 얼씬도 하지 말라고 했죠. 그러자 좀 전까지 희죽거리던 얼굴은 온데간데 없이 남자친구는 벙찐 표정으로 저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표정은 절박하기보다는 뭐랄까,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모면할 수 있을지 한마디로 잔머리를 굴리느라 바빠 보였죠. 아마 제가 파혼 이야기를 꺼낼 거라곤 상상도 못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몇 분이나 흘렀나. 남자친구가 보인 행동은 뜻밖이었습니다. 지 엄마한테 전화를 걸었거든요. 그리고 기가 막혀 그 모습을 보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대뜸 지 엄마가 저한테 할 말이 있다고 한다며 핸드폰을 건네주대요. 그래서 무슨 소리를 하나 드러나 보자 싶어서 받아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래도 마음 한켠으론 어머님이 저한테 사과라도 하려고 그러시나? 아니면 당신 아들하고 헤어지지 말란 얘기를 하려고 그러시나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 예상과는 달리 어머님께선 그저 한숨만 푹푹 내쉬시며 저한테 왜 이렇게 계산을 못하니, 왜 아무리 설명해줘도 이해를 못하니 그런 말씀뿐이셨어요. 자기들 죽고 나면 그 집은 저희 몫인데 왜 그건 생각을 못하냐고요. 듣는데 정말 지긋지긋해서.
그리고 막말로 저는 어쨌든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고했으니 이제 남자친구 어머님도 더는 어머님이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대요. 그래서 더는 참아야 할 이유도 없겠다 싶어 예전부터 하고 싶던 그 말을 내뱉었습니다. 어머님 뭐 죽을 날 받아놓고 살고 계시냐? 제가 보기엔 못해도 이삼십 년은 거뜬하실 것 같은데 제가 미쳤다고 아파트 하나 받자고 그 세월 내내 시집살이를 한다고 하겠냐. 그리고는 대출은 걱정 마시라고 어머님 아들이 다 갚아드릴 거라고요. 그랬더니 핸드폰 너머로 너 지금 말 다 했냐. 내가 너 진작부터 마음에 안 들었는데 하도 내 아들한테 들러붙길래 좋게 봐주려고 한 거다. 지금이라도 빨리 잘못했다고 빌어라. 안 그러면 너 후회할 거다. 그래서 제가 막 웃어버렸어요. 후회해도 제가 하니 신경 끄시라면서요. 그리고는 뭐 저라고 어머님이 마음에 들었겠냐 하고는 어머님만 저를 며느리로 고르고 말고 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저야말로 어머님 같은 시어머니는 절대 사양이라고 했죠. 전화로 제 할 말 다 쏟아내고 남자친구한테 핸드폰을 돌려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남자친구가 아주 말 그대로 사색이 되어서는 분한 건지 아니면 놀란 건지 온몸을 개떨듯 떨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남자친구의 모습을 보니 제가 정말 제대로 어머님한테 쏟아냈구나 싶어서 어찌나 후련하던지요. 다시 생각해봐도 파혼하기를 백 번 천 번 잘한 것 같아요. 무책임하고 상황 판단도 못하고 지 마누라 될 사람 위할 줄도 모르는 못난 인간, 왜 처음부터 그런 인간인 줄을 몰라봤던 건지 흘려버린 시간이 아까울 뿐입니다. 한편 그래도 그간의 정을 생각해서 남자친구한테 조언 한마디는 해줬어요. 그 집 그냥 빨리 정리하라고. 네 부모 말 맞다나 두 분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그 집이 네 집 되는 일은 없을 테고 그런 집에서 어떤 여자가 시부모까지 모시고 살겠다 들겠냐. 그랬더니 이 인간이 끝까지 저같이 못돼 처먹은 여자들이나 그렇지. 찾아보면 분명히 시부모님 모시고 알뜰살뜰 살 여자가 있을 거랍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잘난 척하지 말고 심보나 곱게 쓰라는데 그래 뭐 알겠다고 했어요. 막말로 저는 할 만큼 했다 싶었고 이제 남자친구가 어떻게 살게 되든 제 알바는 아니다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듣자 하니 남자친구가 기어이 제 조언은 개나 줘버렸는지 어머님 아버님하고 같이 그 아파트에서 살기로 했다대요. 꼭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아는 건지. 아무튼 뭐 이젠 저랑 아무 상관도 없으니까요. 사는 게 힘들다는 죽는 소리 앓는 소리나 언젠가 한번 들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